안녕하세요, 오십만입니다. 오늘은 결혼 생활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앞전 영상에서도 여러 번 이야기했는데 나이, 성별 통틀어서 월 세후 사백만 원 이상 벌어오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아요. 통계자료 찾아보면 바로 결과값이 나옵니다. 이천십팔 년도 통계자료를 보면 전체 근로자 육십 퍼센트 정도가 평균 연봉 삼천육백사십만 원을 받고요. 나머지 절반이 연봉 이천사백삼십사만 원 이하로 받아요. 그럼 결혼해서 아이 하나, 둘 낳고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원 벌어서 먹고 살기 힘드냐의 질문에 기혼자로서 답해보면 먹고 삽니다. 충분히 먹고는 살아요. 대한민국이 옛날처럼 한 달 벌어도 흰쌀밥 먹기도 힘든 나라는 아니잖아요. 일주일 나가서 일하면요, 사 인 가족 한 달 부식비는 벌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국가에서 이런저런 지원을 많이 해줘요. 솔직히 우리나라 내는 세금에 비해서 복지제도 생각보다 잘 되어 있어요. 내가 살려는 의지만 있으면요, 국가 여러 지원 프로그램들이 많아요. 그리고 한국 공무원 굉장히 친절해요. 은행, 관공서 등등 가능한 해주려고 노력해요. 여러분이 몰라서 못 받거나 결혼을 안 해서 그런 게 있는지도 모르죠. 십 년 전 첫 아이를 낳았을 때도 지원이 많았는데 둘째 아이 낳을 때는 첫 아이 때보다 더 많은 지원을 받았어요. 둘째 아이 임신 후에 자연분만으로 낳을 때까지 들어간 비용이 백만 원이 안 됩니다. 제왕절개는 좀 비용이 드는데 병원마다 천차만별이라 정확한 값을 산출하기는 힘들어요. 그런 국가의 지원도 있고 옛날보다 살기가 편해진 건 사실인데 왜들 결혼을 안 하고 삼백만 원 월급으로 못 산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문제는 삼백만 원을 살 수 있냐 없냐의 문제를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요, 집이 자가인지 월세인지 삼 인 가족인지 사 인 가족인지 맞벌이를 하는지 처가나 시부모님이 육아를 도와주는지 등등 각 가정마다 처해진 상황이 다 다릅니다. 여러 가지 이유 중에 심플하게 생활비가 많이 들어가는 이유를 이 세 가지로 요약하면 부동산, 사교육비, 그리고 높은 자아로 인한 현실 감각의 부재예요. 대부분의 사람이 생각하는 평범한 가족의 삶 기준이 뭔가요? 대충 내 개인적인 생각을 나열해 볼게요.
이십오에서 삼십 평대 서울 또는 경전철이 들어선 인천, 경기 지역의 아파트 전세 또는 자가 보유, 천팔백에서 이천 씨씨 자가용 또는 에스유브이 차량 소유, 일 년에 한 번 정도 해외여행 또는 두 달에 한 번 국내 여행, 주말엔 근교 여행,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의 외식, 아이 하나 또는 둘 아니면 딩크족.
언뜻 보기엔 누구나 조금 노력하면 다 이룰 수 있는 소박함이 묻어나 있죠. 부부가 조금 노력하면 가능한 삶입니다. 난 분명히 부부가 이 조금 노력하면 가능한 삶이라 했어요. 내 말뜻을 잘 이해하세요. 이 말은 처음부터 저렇게 시작 못한다는 말입니다. 저 말은 신혼 때는 가난하게 살다가 몇 년 또는 십 년이 흘러야 가능한 삶이에요. 하지만 결혼 시작과 동시에 저런 삶을 바라니까 결혼 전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현실을 조금만 들여다보면요, 이천 씨씨 중형차 하나 유지하는데 차량 할부금 뭐 이딴 거 다 빼고 신차 구입 후에 약 이 년간 차량 유지비만 기름값, 보험료, 세금, 차량 부품 교체비만 포함해도요, 매월 약 오십만 원 정도의 유지비가 나옵니다. 차량 세금과 보험료는 매년 감가상각돼서 내려가는데
뭐 주차비랑 과태료 딱지, 의료보험 상승, 차량 할부금, 주말마다 여행으로 장거리 운행하면요, 기름값 등등.
별거 없어 보이는 국내 소나타, 케이 파이브 이런 차들도요, 유지하는 게 만만치 않아요. 사회 초년생의 중형차부터 뽑으면 돈 모으기 힘듭니다. 결혼 적령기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 남자들이 저 조건을 채운다는 건 보편적인 남자들 입장에서는 불가능에 가까워요. 저 기준을 충족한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남자라면 이미 눈치 빠른 여자가 다 채갑니다. 저 조건을 채운 남자라면 금수저 또는 진짜 난놈입니다. 파닥파닥. 샐러리맨으로 사는 내 친구들이 대기업을 다니고 해도요, 다들 삶이 팍팍한 이유가 결혼 시작을 아파트 대출을 끼고 사서 결혼 시작부터 몇 억의 빚을 지고 시작을 해요. 이자를 내야 하니까 월급을 아껴 써야죠. 다행히 칠에서 십일 년 전 산 집이라 집값이 많이 올라 성공한 재테크인데, 문제는 그 집을 팔 수가 없어요. 삶의 수준이 거기에 딱 맞춰져서 낮추질 못하는데 그 안에는 자식 교육도 있어요. 여자들과 대화를 해보면요, 그네들의 의견도 일리는 있어요. 그리고 대화 말미에는
네 자식을 키우는 일이다.
라고 말하면 남자, 남편이 할 말이 없습니다. 결혼해서 남자가 할 일은 말 그대로 돈만 잘 벌어다 주면 되는데 월급이 한계치가 있고 삼십 대 초중반에 들어간 기업에서 정년퇴임 못하고요. 중간에 밀려나면 받던 연봉의 삼십 퍼센트 또는 절반 이상 삭감된 수입을 올리는데, 문제는 오백만 원 받는다고 백만 원 받는 일보다 다섯 배 힘든 것도 아니고요. 돈을 적게 받는다고 일이 편한 게 아니라 월급이 적은 일이 더 빡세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월 백팔십만 원에서 이백팔십만 원 사이 받는 일이 제일 힘들다고 생각해요. 샐러리맨은 밀려나는 직장 선배들 보면서 저게 내 미래인데 아주 불안해하죠. 이런 와중에 애들 사교육비는 계속 늘어나면서 남자들은 아주 대환장을 합니다. 교육이라는 게 돈을 쳐발라도요, 그 효과가 수치로 바로 나타나지도 않아요. 솔직히 일부 남자들은 그 돈 모아서 애들 성인이 되면 그냥 주고 싶을 거예요. 남편은 열심히 일해서 월급을 집에 이렇게 갖다 주는데 돈이 모이질 않으면 남편은 삶이 허탈해져요. 아예 돈이 많으면 한 달에 몇백만 원짜리 교육을 시키면 돈 받은 선생들이 양심이 있어서 어떻게든 성적을 올려놓겠죠. 하지만 이삼십만 원짜리 사교육은 좀 애매해요. 사교육 두세 개 배우면요, 한 달에 사십에서 구십만 원 사이 자녀 일 인당 사교육비가 나가는데 월급쟁이는 부담스러워요. 집담보대출 이자, 원리금 상환에 사교육비, 통신비 등 고정비가 많아지면 돈 절대 안 모입니다. 게다가 여자가 살림을 못하면 외식비 지출까지 더해져서 남자가 월급을 많이 받아도 살림이 빠듯해요. 가정의 부채도 사업과 똑같아요. 고정비가 문제입니다.
자, 통계청 자료를 한번 봅시다. 이천십팔 년 사만 명 학생 표본조사 이천십구 년 삼월 발표한 자료입니다. 초등학생 사교육비는 이십육만 삼천 원, 사교육 참여율은 팔십이 점 오 퍼센트, 주당 사교육 참여 시간은 육 점 이 시간, 중학생은 삼십일만 이천 원, 육십구 점 육 퍼센트에 육 점 사 시간, 고등학생은 삼십이만 천 원, 참여율 오십팔 점 오 퍼센트에 사 점 구 시간. 월 평균 팔백만 원 이상 버는 가구는요, 사교육 참여율이 팔십사 퍼센트, 뭐 거의 다 한다는 얘기죠. 월 평균 이백만 원 미만 버는 가구도 사교육 참여율이 사십칠 점 삼 퍼센트예요. 많이 버는 가구야 뭐 상관없는데 월 이백 버는데도 저 정도 사교육비 쓰면 적게 쓰는 게 아닙니다. 솔직히 개천에서 난 용 아니고서야 대부분의 사교육비는 그냥 남자가 밖에서 이렇게 열심히 번 돈 사교육 선생 입에 이렇게 돈 집어넣는 겁니다. 말 그대로 내가 번 돈을 다른 사람들하고 공유 경제를 하는 거죠. 그러면 노후 설계는 못하겠죠. 그래도 부모 둘 중에 특히 여자가 소시적 공부를 하고 현명하다면 사교육비를 써도 현실적으로 그나마 지혜롭게 쓰겠죠. 거의 자식 교육을 아내가 전담하잖아요. 부모가 소시적 공부를 안 해서 공부 방법을 모르면서 애들 사교육을 시키면요, 난 그냥 돈지랄이라고 봅니다. 학원 선생과 극성인 몇몇 부모들은 불안함을 늘 자극시켜요.
남들은 이미 다 시작했어요, 어머니.
저 멘트가 굉장한 유행어죠. 다른 집 다섯 살 아이가 기본적인 영어 말하는 모습을 보면요, 내가 자녀 교육에 무관심한 건 아닌지 걱정이 드는 건 사실이에요. 대부분의 남편, 남자들은 사교육에 대해 관심이 없거나 의구심이 있어요. 자신이 버는 월급 대비 사교육비는 엄청 비싼데 자녀의 공부 의지가 없다면 비싼 사교육의 의미가 없다는 걸 알죠. 그리고 그렇게 공부해봐야 샐러리맨이에요. 물론 사교육을 해서 좋은 대학을 보증한다면 세상 모든 아버지들도 적극적으로 사교육을 시킬 겁니다.
보증한다면
하지만 그게 쉽지 않다는 걸 알아요. 하지만 남편은 아내를 이길 수가 없어요. 솔직히 나도 그랬지만 자녀 교육 문제 때문에 많이들 싸웁니다. 사교육에 대해 물어보면 혼자 힘으로는 안 된다는 사교육을 이렇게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시선과 사교육이 효과가 있는데 결국 재력과 재능을 갖춘 사람을 이기지 못하니까 경쟁을 피해 다른 걸 해야 한다는 의견이 있어요. 공교육만으로 안 된다는 사교육이 효과가 있다는 부분에서는 다들 공감하는 분위기입니다. 내가 경기도로 이사온 이유 중 하나가 사업이 어려워지면서 서울에서 내 자녀가 받을 사교육의 부담에서 벗어나고자 경기도로 왔는데 여기서도 꽤나 비싼 그룹 과외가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내 아내가 분치를 하고 학교 가면 좀 도도해 보였는지 어느 날 전화가 와서 그룹에서 한 명 인원이 빠졌다고 들어오라고 진짜 한 달간 전화가 왔습니다. 문제는 비용도 큰데 애들 간식비, 식사 이런 것도 부모가 해줘야 하는데 저 정도 돈 쓰는 집안 애들한테 어설픈 거 먹이지 않을 거예요. 결국 간식, 식사비까지 하면 월 중소기업 과장 또는 부장 월급 나갑니다.
그리고 부모들이 교육 정보 공유한답시고 자주 모이겠죠. 순댓국집에서 만나 이야기하지 않죠. 또 분위기 있는 식당, 커피숍에서 몇 시간 수다를 떨 거예요. 치맛바람 일으키는 엄마들 중에 자녀의 교육도 교육인데 우등생 엄마라는 타이틀을 얻어서 학부모들 사이에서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는 엄마도 있어요. 난 저 정도 사교육비 쓸 거면 그냥 강남 팔학군에서 교육하지 왜 경기도에서 저러나 싶어요. 과거 인터넷이 있기 이전에는 연예인들 잘 사는 모습이 티비에도 나왔어요. 당시 시청자들은 그 삶이 대중적인 삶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죠. 하지만 인터넷 보급 후엔 일반인 중 유명해서 유명해진 셀럽들이 자신의 가장 행복한 순간을 싸이월드를 시작으로 페이스북, 트위터, 인스타그램 등에 올리면서 진짜 부자의 삶이 대중한테 이렇게 알려지면서 삶의 기준이 이렇게 높아진 것도 하나의 원인이라고 봐요. 에스엔에스가 기업 마케팅의 일환으로 너무 이렇게 구석구석 부자의 삶을 보여주다 보니까 너무나도 현실과 거리가 먼 삶이 일반화되었어요. 애들 유모차에 엄마 기가 살고 죽기도 하는 세상이에요. 결혼하면 남자가 아내한테 가장 서운한 게 뭐냐면 남자의 이 노동의 가치를 너무 평가절하거나 당연시하는 거죠. 남자나 여자나 상대를 남과 비교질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하지만 정작 그 잘 나가는 사람들이 그 비교질하는 사람과 아무런 관계가 없거나 학연, 지연 등의 관계로 이 단체에서나 같이 만나는 관계지 일 대일 개인과는 별 친분 관계가 없어요. 앞서 이야기했는데 월 이백 받는 노동이 월 사백 받는 노동보다 절대 편하지 않아요. 여자 자신이 이백만 원을 번다면요, 이백만 원 받는 남자의 노동의 강도도 자기와 비슷하거나 내가 이백을 버는데 남자가 이백만 원을 벌면 오히려 자기 능력 아래라 생각을 해요. 현재 이백만 원이라는 임금은요, 성별, 학벌, 능력을 떠나서 누구나 보편적으로 받을 수 있는 월급이에요. 보편적 가치의 노동 임금이라 비교하거나 능력을 따지면 안 되는 금액입니다. 강한 노동을 요구하는 직종에 아주 희박하게 여자가 일을 하는데 힘들고 위험한 일은 대부분 다 남자가 해요. 직업에 귀천이 없다고 하는데 아직도 많은 수의 남자들은 힘든 일에 차별까지 받으면서 일을 합니다. 물론 쿠팡 등 물류 쪽에서는 여자도 남자 비슷한 노동 강도로 일을 해요. 이거는 내가 인정해요. 앞전 영상에서도 말했는데 좋은 일자리에서 여자들이 느끼는 유리천장은 남자도 당연히 유리천장이 있어요. 남자들이 뭐 다 노력하고 열심히 산다고 자기의 능력을 이렇게 뭐 다 펼칠 수 있는 직업은 자영업밖에 없습니다. 사업은 여자도 노력하면 끝없이 올라가잖아요. 건설 현장에서도 여자를 필요로 하고 실제 일을 하고 경력이 생기면요, 일당 십사만 원, 십육만 원 받고 일합니다. 물류센터에서도 여자가 지게차 몰면서 남자들 못지않게 일을 해요. 남자의 직업에 여자들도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하지만 잘 안 합니다.
왜냐고요? 더럽고 육체적으로 힘들거든요.
남편들이 아내한테 서운한 게 내가 벌어온 돈이 많진 않은데 그 돈이 쉽게 벌어온 돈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걸 잘 모르고 이 월급 액수로만 평가를 합니다. 남편분들 치사하고 더럽지만 돈 벌면서 아내한테 유세 떠세요. 그래야 압니다.
돈이 많고 적음을 떠나서 돈과 노동의 개념을 이해하는 남자, 여자들이 잘 살아요. 돈의 개념은 책을 읽고 이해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노동을 이것저것 해봐야 경험으로 터득해요. 아기가 생기고 결혼 초기엔 다들 생활비를 많이 싸워요. 하지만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지나면요, 부부간 더 사이가 안 좋아져서 이혼 위기에 놓여 남편 또는 아내가 이 삶의 의지를 이렇게 내려놓고 그냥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살던지, 아니면 치열하게 부부가 싸우면서 이 포기할 건 포기하고 서로 맞춰가면서 사이가 돈독해지던지 둘 중 한 가지 상황이 옵니다. 남들은 다들 돈이 중요하다고 말해요. 뭐 돈이 있고 없음에 따라 가정이 해체되기도 하는데 내 주변을 이렇게 좀 이렇게 둘러보면요, 단순히 돈이 없다고 이혼하는 가정은 돈이 있어도 언젠가 깨질 가정이라고 봐요. 내 친구들도 직장 사업이 어려워졌을 때
그때 안에 이 슈퍼파워가 나옵니다.
남자나 여자나 배려하고 현재를 받아들이면서 사는 사람은 가난해져도 쉽게 이혼 안 해요. 물론 부부 둘 다 배려심이 있어야 돼요. 남편이 직장일로 힘들어 회사를 그만둘까 라고 말했을 때
그래, 그동안 열심히 일했으니 좀 쉬어.
아내의 이런 말이 엄청난 감동이 밀려오고요, 남편한테 엄청난 위로와 에너지를 줘요. 저렇게 말하면 남편 일 못 그만둬요. 오히려 투잡 뜁니다. 남자도 때론 내 여자한테 위로받고 인정받고 싶어서 저런 말 하는 거예요.
남자 그것도 못 견디고 그만두냐 그러냐 이 등신아.
이러면 회사 일이 힘들어 그만두고 싶은 것보다는 아, 내가 고작 이런 여자 먹여 살리느라 이 고생을 하나 싶어 다음날 일 그만둬요. 막상 결혼해 보면요, 삼십 평대 아파트에 중형차, 일주일에 한두 번 외식, 가족 해외여행이 일반적인 삶이 아니란 걸 바로 깨닫습니다. 어차피 결혼이란 것도 내 역량에 맞는 배우자를 얻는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잘나면 배우자도 잘난 거고, 내가 못나면 배우자도 못난 겁니다. 아시겠죠? 이만 영상을 마칠게요. 안녕히 계세요.